지금 이제 로고만 보셔도 뭔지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그런 제품이죠. 예. 한번 까보겠습니다. 언박싱. 자, 열어보면은 일단 저는 이것도 같이 샀어요. 이거 숄더 포켓, 뭐 엑스트라 그 스토리지를 샀고, 이게 차차 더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이 친구는 Unbound 사십라고 이번에 최신 라인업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왜냐면 그 전에 안 써봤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그 라인업에서 지금 유일하게 한 가지 색상밖에 없습니다. 이거 white black, 이 mixed 컬러밖에 없는데, 그 all black 컬러도 나오겠죠? 다, 대부분 얘네들이 그러잖아. 근데 아직까지는 이 라인업에서는 Unbound 사십 이 컬러밖에 없다. 일단은 그냥 무지하게 가벼워요. 일단 느낌은 좋아요. 자, 돼 있죠? 냄, 냄새도 어, 뭐 나쁘진 않네요. 음. 다른 라인업에 있는 친구들이랑 제가 비교를 못하겠어요. 안 써봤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냥 특징적인 것들 한번 그냥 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 Hyperlite에서 나온 제품 중에 이제 사이드 포켓이 제일 그 넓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여기 오백 밀리리터 물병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 셋, 넷, 총 네 개가 들어가요. 제가 사실 알았거든요. 이게 여기 사이드 포켓이 이렇게 넓다라는 걸. 왜냐면 제가 이제 저는 산행할 때 맥주를 좀 많이 가져가요. 뭐 기본 뭐 네 개 아니면 네 개 이상을 가져가는데 이 사이드 포켓에 네 개가 들어갈 것 같더라고. 그 영상 같은 걸 보니까. 근데 진짜 이거 해보니까 들어가겠네. 그리고 일단 제 torso에 맞게끔 샀습니다. 이게 이제 공식 사이트에서 이거 제공하는 영상을 봤는데 쟀는데 이제 제가 미디움이랑 라지 딱 중간 턱걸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clears throat> 권장하는 거는 만약에 턱걸이면은 그 윗단계로 가라. 뭐 그렇게 해가지고 라지로 샀어요. 저는 참고로 백팔십이고 몸무게는 백팔십육 파운드니까 킬로로 밑에 적을게요. 예. 근데 혹시 몰라서 이건 안 뗄게요. 왜냐면 착용해보고 만약에 좀 아니다, 밑에 사이즈로 바꿔야지. 이것도 지금 주문했을 때 사 주 이상 걸린다고 저한테 통보를 했었는데, 뭐 그건 이제 좀 길게 잡, 뭐 혹시 모르니까 길게 잡은 거고, 왜냐면 지금 demand가 너무 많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제가 한 삼 주 만에 받은 것 같거든요. 아무튼 음, 뭐 그렇다는 얘기고요. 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중간중간에 이런 뭐 오렌지 컬러로 이렇게 포인트 집어넣어 준 거 있잖아요. 이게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들어요. 뭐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있고, 여기 밑부분도 있고. 아, 근데 제가 그 이거 네 개 넣고 지금 한 손으로 이렇게 들었는데도 방금 너무 가벼워가지고 좀 놀랬네. 어. unclip하고 안에는 무슨 쌀 포대기처럼 이렇게. 예. 안에 이렇게 뭐 집어넣으면 되고, 다 아시잖아요 이거. 어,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고. 어, 조금 귀찮아져가지고 그냥 빨랑빨랑 대충 할게요. 예, 이렇게 하고. 예, 기존에 이제 이렇게 쓰고 있고. 그래서 이 친구 그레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칠십오 리터 이거를 이제 주력으로 이제 동계에서 썼었는데 이거 정말 잘 썼어요. 이게 잘 썼고, 근데 이제 저희 지인 형님께서 이것도 선물로 주셔가지고 제가 백패킹 입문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예, 아주 고마운 백, 백팩인데, 근데 얘가 이제 <clears throat> 문제는 얘가 저 torso에 안 맞아요. 이게 너무 길어서 제가 어느 순간에는 이제 지금 그 허리로 드는 게 아니고 좀 엉-, 엉덩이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어깨, 어깨 칠, 허리 삼 이렇게 들고 막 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아무리 조율을 해도 이 torso 길이가 안 맞으니까 이게 힘들더라고. 아, 근데 뭐 형, 그 형님이 주셔가지고 너무 이제 백패킹에 입문을 했고 백패킹에 빠지게 됐고, 고마운, 진짜 고마운 친구예요. 사십 리터로 제가 이제 그, 아, 그때 가을이었나? 그때 백팩을 하고 가봤어요. 근데 이게 되더라고. 조금 힘들게 하긴 했는데 사십으로 안 되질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십 리터를 샀고, 바깥쪽으로는 이제 구 리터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패킹하기가 좀 귀찮은데 또 해봐야 되겠어요. 왜냐면 이게 또 저한테 안 맞으면 바로 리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아, 지금 침낭 패킹하다가 더워가지고 밖에 나가서 지금 노동주 하나 사왔습니다. 이게 유튜브 찍는 것도 노동이라서 갑자기 덥고 그냥 아. 어, 일단은 이제 내일 백패킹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렇게 갈 예정이라서 이렇게 해놨고, 어, 차근차근 이제 패킹하기 전에 제 보잘것없는, 네, 정말 보잘것없는 장비들 한번 소개하면서 넣어볼게요. 뭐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요즘 뭐 유튜브 안 올려가지고 이렇게 짱짱 그냥 날로 먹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제일 먼저 들어갈 거부터 얘기할게요. 어, 이거는 이제 말못의 어, 필퍼 팔백짜리 마이너스 사십, 화씨 섭씨 마이너스 사십 같습니다. 그 침낭이고요. 어, 이제 같이 딸려오는 그, 그 색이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이거 Sea to Summit으로 따로 사가지고 여기다 집어넣고 있어요. 이게 방수니까 방수 색이고, 이게 너무 얘가 너무 좀 등치가 커가지고 좀 답답해 보이니까 좀 빼놓을게요. 소개했으니까 하고, 그 다음에 잠자리를 계속 이어갈게요. 이거는 니모 니모의 Tencel Insulate 어, 레귤러 버전이에요. 그리고 <clears throat> 얘는 Exped. 제가 니모 필로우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사실 이 친구가 갑이에요. 베개는 진짜 뭐, 아, 뭐 사람마다 그, 그 목 구조나 거북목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근데 제 기준에선 니모보다 얘가 더 잘 맞더라고요. 저는 이거 강추할게요. 그리고 너무 가벼워. 뭐 무게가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그 다음에 텐트. 텐트는 Sea to Summit의 어, 이름 뭐냐? 아, Sea to Summit의 Telos 포 시즌이고 쓰리피고 쓰리피인데 무게가 어, 이게 삼 파운드가 안 나갑니다. 삼 파운드가 안 나가고 더블 월의 freestanding이고, 제가 지금까지 뭐 결로나 뭐 이런 거 느껴본 적 없고, 어, 머리 공간이 굉장히 높고, 아무튼 뭐 굉장히 마-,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 뭐 폴대도 당연히 뭐 디에이씨 그 폴대 썼고 가벼워요. 이제 집이랑 잠자리 소개했으니까 이제 먹을 거. 먹는 거는 저는 이제 스노우픽의 이거 타이타니움 포트을 쓰는데 좀 큰 걸 써요. 이게 몇, 몇 리터인지 모르겠는데 나 이 소리 너무 싫어. 아, 그, 그 칠판 손으로 긁는 그런 소리 있잖아. 어우, 열 때마다 소름 끼쳐가지고 쓰기 싫은데 이 큰 걸 왜 샀느냐? 라면 두 개가 끓여져요. 힘들게. 저는 라면을 두 개를 먹는 사람이라 가지고. 아, 힘드네. 어. 한 잔 먹고 갈게요 또.
그 안에는 이렇게 이것도 스노우픽 제품이고 이것도 스노우픽 토치. 이게 그 이거 뭐 자체적으로 ignition이 있는 것과 없는 게 있는데 그 뭐 오 불 차이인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거 점화 이거 부분 있는 걸로 사세요 그냥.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 어 진짜 소름 끼쳐. 와, 너무 싫어. 할 때마다 막 스트레스야. 어우 소리. 뭐 이런 거 하나 가져가요. 어. 불닭구이. 근데 이게 좀 무겁네. 어, 이게 유통기한이 없어가지고 이거 무거워도 좀 가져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평소에는 안 가져갈 것 같아요, 백패킹에. 왜냐면 어, 이게 좀 무거워. 그리고 참이슬 세 개. 참이슬 세 개고 이걸로 부족하니까 당연히 이제 위스키. 위스키 가져가고 이거하고 맥주도 네 팩 더 가져갈 거예요. 뭐 가는 길에 사서 이렇게 가져갈 거니까. 하고 먹을 건 됐죠? 이거는 이제 없어서는 안 될 물티슈. 그리고 핫팩, 이거는 이것도 은근히 무게야. 이런 거가 필요 없거든요. 뭐 침낭 사십 도짜리, 마이너스 사십 도짜리인데 뭐. 그래서 이거는 가져갈지 안 가져갈지 모르겠습니다. 안 가져갈 가-, 공산이 커요. 그냥 빼놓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뭐 다들 아시죠? 클레이모어. 클레이모어 이거 이거는 뭐 <laughs> 너무나 유명한 제품이니까 이제 ultra lightweight 그 펌프예요. 에어 펌프인데 이만해요, 이만해. 이만한데 파워는 뭐 파워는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 있잖아요. 파워가 엄청 세요. 이거, 이거는 아 이거는 뭐 이렇게 잡동사니들 밴드에이드, 밴드에이드 뭐 한 뭐 네 개 있고, 얘는 이제 혹시 모르니까 이제 곰이 은근히 많이 나와요. 제가 특히 자주 가는 그 산을. 그래서 곰이 나왔을 때 이제 호신용 칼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뭐 웅담이나 곰, 곰 발바닥까지 싹 다 제거할 수 있는, 곰 뭐 세 마리가 한 번에 덤벼도 뭐 크게 무리 없을 만한 그런 호신용 칼이고요. 왜냐면 이거 아, 주먹이 있으니까 제 원펀치 쓰리 강냉이면 다 끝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거 가지고 다니고, 뭐 근데 이걸로 뭐 과일을 깎아 먹든 뭐 근데 산에서 과일을 안 깎아 먹겠지만 뭐 요리할 때나 뭐 그럴, 그럴 때 쓰이겠죠. 이 친구는 그 다용도 이제, 어, 수리 키트인데 이게 스티커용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제 부부 이렇게 원하는 부위만큼 이제 잘라서 쓰는 건데, 이제 그 슬리핑 패드나 텐트나 아니면 옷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조금 데미지 나거나 구멍 나거나 찢어졌다.
그럴 때 이거를 쓰는 겁니다. 근데 굉장히 이제 되게 파워풀해요. 그 접착력이나 그리고 뭐 이래저래 되게 유용한 그런 리페어 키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천후 캠핑기어에 다 쓸 수 있는 이런 거 하나 갖고 다니시면 혹시 뭐 겨울에 동계 때 슬리핑 패드가 빵꾸가 났어. 근데 바포매트도 안 가져갔어. 그럼 이런 게 이제 사람 목숨 살리는 거야. 이런 게 사람 목숨 살려. 어? 얘는 또 뭐냐? 얘는 아, 비상용 라이터. 라이터. 어, 이거 하고. 아, 이거 맥주 좀 하나 먹자. 아, 덥다. 씨. 아, 그리고 뭘 안 했냐. 그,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 이제 미국은 산에서 불 피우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음, 저는 라이터로 불 피우는 것보다 이렇게 좀 bushcrafting 스타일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이거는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이게 이제 kindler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긁어주는데, 아이씨, 왜 안 되냐. 이렇게. 근데 이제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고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땅에다 놓고 긁으면은 이 불꽃이 여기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나무까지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다 이제 불이 어느 정도 붙었다 그러면 이렇게 싹 집어넣어가지고 꺼버리는 거지. 이렇게 갖고 다니고, 이거는 이제 쓰레기 봉투. 어, 나는 닌자처럼 왔다 갔다 막 이렇게 보여주게끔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쓰레기 싹 다 갖고 와야 되고. 그리고 이 친구, 이 친구도 뭐 쓰레기 봉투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footprint예요. 여기 Sea to Summit에 들어갈 밑에 깔 footprint인데, 이게 이제 기존 그 전용 footprint들이 은근히 무게가 있어요. 뭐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데서도 무게를 좀 줄이고 싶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물 같은 걸 많이 갖고 가니까, 술. 또 여기다 뭐 물도 한 세, 세 병씩 가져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자주구리한 거에선 다 줄여야 돼. 잔챙이들을 다 어떻게든 조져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정말 가볍고 뭐 방수되고, 당연히 방수되고 찢어지, 잘 찢어지지도 않아. 아니 맘먹고 뭐 하면 되지만 내가 손으로 한다고 해도 안 찢어져. 힘 안 주는 거 아닌데 어, 좀, 좀 저도 무서워가지고 좀 덜, 덜 주긴 했어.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갖고 다녀요. 얘는 하이크맨이라고 어, extra guy line이에요. 그래서 가끔 산에 이제 비 올 때 타프 치거나 아니면은 뭐 텐트 뭐 이렇게 바람이 셀 때 텐트에다 더 추가로 뭐 할 일은 없지만 뭐 제가 귀차니즘 때문에 잘 안 하긴 하는데, 근데 뭐 타프 칠 때는 해야지. 근데 혹시나 뭐 비상용으로 이렇게 세 개 세 개 정도 갖고 댕겨요. 근데 이것도 은근히 무게가 있어가지고 아, 안 갖고 댕길까도 생각 중이에요. 아니, 무게는 솔직히 없긴 한데, 아, 다 짐이야. 뭐 이거 뭐 하나하나 다 짐이고. 제 카메라 장비인데, 일단 이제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는 이거 만 암페어인데 만 맞아요. 이거 만짜리 산 이유는 무거우면 안 되니까. 이게 이거는 드론이고, 드론 매빅 프로 일 세대. 이건 뭐 조종기. 그리고 카메라, 지금 쓰는 거 카메라. 그리고 렌즈는, 렌즈는 어, 줌 렌즈 일팔오 줌 렌즈랑 십삼 밀리미터 단렌즈 두 개를 갖고 다닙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자연 풍경 산을 좀 보여주는 입장이니까 좀 와이드 단렌즈를 좀 필요로 했어요. 또 단렌즈가 좀 화질이 또 좀 샤프하고 좀 그 좋잖아. 갈아 끼는 거 개 귀찮긴 하지만. 아무튼 얘도, 얘는 이제 손에 들고 댕겨요. 이제 tripod는 이건 안 갖고 댕기고, 긴 건 안, 안 갖고 댕기고, 좀, 좀 미니로 갖고 댕깁니다. 그럴 때는 여기다가 안전하게 딱 해서 넣고, 앞부분에다가도 넣고, 이쪽 한쪽으로 밸런스, 항상 밸런스 유지. 그래서 이렇게.